사 분기 국채 발행 규모가 줄었고 오늘 그 세부적인 채권 발행 내역이 발표가 되었습니다. 애초 팔천오백이십억 달러에서 칠천칠백육십억 달러로 총 규모가 줄어들었죠. 칠백육십억 달러가 줄어들어서 장기채 투자에 있어서 자금 조달 계획 변경 가능성을 좀 높게 봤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칠천칠백육십억 달러 중 중장기물인 삼천삼백팔십오억 달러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T-bill만 크게 줄어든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오천백삼십사억 달러가 일 년 미만의 T-bill이었는데 이게 사천삼백칠십사억 달러로 크게 줄은 것이고 사실 중장기물은 변함이 없습니다. 다만 변경된 세부 내역을 좀 살펴보면 시월 삼십일일까지 뭐 이미 발행이 된 채권을 제외하고 십일월 달부터 올해 연말까지만 추렸습니다. 변경된 부분을 보면 십 년물이죠. 그러니까 노트입니다. 초록색 본드는 조금 발행 물량이 늘어났고 본드죠. 노란색 형광색은 발행 물량이 줄었습니다. 십 년물 보시면 십일월 십오일 날 사백억 달러 규모로 발행 계획이었는데 이게 사백십억 달러로 십억 달러가 늘은 것이죠. 삼십 년물 같은 거는 이백육십억 달러였는데 이백오십억 달러로 십억 달러가 줄었습니다. 뭐 이렇게 더하기 빼기 해보면 결국 십 년 이상 국채의 경우에는 총 이십억 달러가 줄어든 것이고 전반적으로 노트는 늘어났고 본드는 줄었다. 뭐 이렇게 세부 내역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내년 일 분기죠. 일월부터 삼월 총 국채 순 발행은 팔천백육십억 달러인데 세부 내역도 보시게 되면 T-bill이 사천육백칠십육억 달러입니다. 그리고 노트와 본드, 중장기물이 삼천사백팔십사억 달러, 즉 지금과 유사한 수준에서 중장기물이 발행 규모가 잡혔고요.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애초에 사 분기 자금 조달 계획이 팔천오백이십억 달러에서 칠천칠백육십억 달러로 칠백육십억 달러가 줄어든 효과가 대부분 T-bill에서 줄어든 게 나타났고요. T-bill 같은 경우는 재무부가 총 부채 한도에서 가이던스 제한이 있습니다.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한도로 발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그 한도 최대치까지 물량을 다 채운 것이죠. 결국 재무부가 늘릴 수 있는 부채는 중기물 위주로 늘릴 수밖에 없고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변화가 중기물에서 소화가 됐고 장기물은 줄어든 모습 확인이 됩니다. 어, 사실 기대만큼 생각만큼 그렇게, 어, 중장기물이 줄어들지 않아서 뭐 시장에 긍정적으로 미칠 영향은 많이 반감될 것으로 보이고요.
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T-bill 위주로 줄고 중장기물 위주로 늘었다라는 내용을 갖고 재무부가 판단하기에 지금의 금리 레벨이 저점 아닌가 뭐 이렇게 해석하실 수가 있는데, 그렇게 이해하기보다는 오히려 T-bill로 발행할 수 있는 한도치 guidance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비중이니 그게 이미 초과를 한 것이죠. 이미 한도치까지 채웠습니다. 따라서 더 이상 전체적인 부채를 늘리려면 중장기물이 함께 늘어야 되는데, 그거에 비해서는 중기물 먼저 한도 부분을 더 채우고 최대한 장기물은 오히려 물량을 줄인 것으로 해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 보시면 이 끝에 있는 숫자가 이 순증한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만기 롤오버되는 부분을 제외하고 사실상 늘어나는 채권의 그 규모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게 예전, 이게 변경된 겁니다. 어, 따라서 보시게 되면, 어, 지금 십일월 이후로 놓고 봤을 때 순증은 대체적으로 다 줄어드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십일월 십오일 여기서부터 보게 되면 순증, 순 늘어나는 채권은 백삼십팔억 달러였는데 이게 백십팔억 달러로 줄었습니다. 그리고 이 이백사십억 달러는 동일하고 칠백삼십삼억 달러 동일하죠. 육백팔십팔억 달러도 육백오십팔억 달러로 줄었습니다. 사백오십억 달러도 사백사십억 달러로 줄은 거고요. 그리고 순증이 늘어난 부분, 이, 이미 지난 발행일인데 이 년, 오 년, 칠 년이죠. 중기물 위주로 크게 늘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삼백오억 달러, 삼백사십오억 달러로 사십억 달러가 크게 늘었죠. 결국에는 부채는 늘리고 싶은데 이자에 대한 부담은 있으니 최대한 만기가 duration이 짧은 것부터 이렇게 늘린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뭐 본드 이상은 결국 이십억 달러 정도가 줄긴 했지만 뭐 그렇게 큰 시장에 긍정적으로 해석할 만한 파급 효과는 딱히 없죠. 특히 이제 T-bill 위주로 이렇게 줄었기 때문에 시장이 기대하는 그런 중장기물이 발행 규모가 좀 줄어들 거 아니냐라는 희망은 뭐 사실 미비하다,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